5단원 에너지와 생활. 이번 단원에서는 다양한 에너지들을 배워보고 또 형태가 바뀌는 것도 알아볼 거예요. 우리 생활에서 어떤 에너지를 이용하고 있을까요? 그 에너지는 어디에서 왔을까요? 방금 동영상에서는 많은 에너지들이 나왔습니다. 이러한 에너지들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 삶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에너지가 왜 필요할지, 에너지는 어떤 것이 있는지, 에너지의 형태가 바뀌는 예는 무엇이 있는지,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이용하려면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02쪽 과일 전지 만들기. 우리가 먹는 과일로 전지를 만들 수 있을까요? 과일 전지를 만들어 시계를 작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계가 작동하려면 뭐가 필요해요? 전기가 필요하죠? 그런데 과일로 이렇게 LED에 빛도 들어오게 하고 시계도 작동시켜 볼게요. 준비물: 반으로 자른 과일 2개, 구리판 2개, 아연판 2개, 집게 달린 전선, 집게 달린 전선이 연결된 전자시계가 필요해요. 구리판과 아연판을 모서리에 긁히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실험에 사용한 과일은 절대 먹지 마세요. 실험에 사용한 과일이나 채소는 아연이온이 들어있으므로 절대 먹으면 안 됩니다. 어떻게 할까요? 반으로 자른 귤 2개에 각각 구리판과 아연판을 하나씩 꽂아요. 한쪽 귤에 구리판과 다른 쪽 귤에 아연판을 집게 달린 전선으로 연결해요. 귤에 꽂아둔 나머지 구리판과 아연판에 전자시계를 연결하고 전자시계가 작동하는지 확인해 봅시다. 그리고 작동한다면 과일 전지에 연결한 전자시계가 작동하는 까닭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으로 자른 귤 2개에 각각 구리판과 아연판을 하나씩 꽂습니다. 한쪽 귤의 구리판과 다른 쪽 귤의 아연판을 집게 달린 전선으로 연결합니다. 귤에 꽂아둔 나머지 구리판과 아연판에 전자시계를 연결한 뒤 전자시계가 작동하는지 확인합니다.
이 실험을 실제로 해보고 작동한다면 작동하는 이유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일 전지 만들기. 우리가 먹는 과일로 전지 만들기를 해볼게요. 과일 전지로 시계 작동하기. 반으로 자른 귤 2개에 각각 구리판과 아연판을 하나씩 꽂습니다. 구리판과 아연판이에요. 꽂았습니다. 한쪽 귤의 구리판과 다른 쪽 귤의 아연판을 집게 달린 전선으로 연결합니다. 귤에 꽂아둔 나머지 구리판과 아연판에 전자시계를 연결한 뒤 전자시계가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볼게요. 전자시계가 작동하네요. 이 귤 이외에도 레몬, 오렌지, 사과 등과 같이 과즙이 풍부한 과일이나 감자, 고구마, 가지, 호박, 토마토 등의 채소로도 실험할 수 있습니다. 전자시계가 잘 작동하지 않으면 집게 달린 전선이 구리판, 아연판, 그리고 전자시계랑 잘 연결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과일 전지에 연결한 전자시계가 작동하는 까닭이 뭘까요? 과일 전지에서 전기가 발생하기 때문이겠죠. 과일 전지에서 전자시계를 작동하게 하는 에너지가 나왔기 때문이겠죠. 과일 전지 만들기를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간단하게 구리판, 아연판, 그리고 과일, 그리고 전기를 필요로 하는 전자시계 아니면 버저, 전자계산기, 멜로디카드, 발광 다이오드 등을 통하여서 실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과일전지로 LED, 발광 다이오드에 빛을 내어 볼게요. 구리판이 플러스고 아연판이 마이너스예요. 여기 있는 긴 다리를 구리판과 연결하시면 되고요. 짧은 다리를 아연판 있는 곳과 연결할게요. 빛이 명확하게 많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서 이 발광 다이오드의 윗부분에 빨간 점처럼 빛이 들어옵니다. 보세요.
어때요? 보이시죠? 떼면 사라지고 붙이면 있죠. 윗부분을 봐주시면 연결하기 전, 연결한 후. 자, 이렇게 LED에도 빛이 들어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과일장지로 빛 들어오게 하기도 해보았습니다. 실험이 다 끝난 후에는 이렇게 구리판과 아연판을 묻은 과즙을 닦아주시고요. 그리고 이 과일은 섭취하지 않도록 합니다.